벽돌 쌓을 준비를 합니다. 우선 현장에 벽돌 반입을 해야겠죠. 25톤 화물차가 길다 보니 현장 앞에서 회전을 못해 지게차로 한 팔레트씩 옮기고 있습니다. 이날 지게차 사장님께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이렇게 현장 상황에 따라서 10분이면 다 내릴 하역 작업도 1시간 가까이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조적 자재들이 왔습니다. 벽돌 색깔은 이런 약간 아이보리랑 핑크색이 있는 약간 따뜻하면서도 적벽돌의 느낌이 살짝 있는 그런 아이보리 톤의 벽돌이고요. 이 벽돌들을 현장 주변에 뺑 둘러서 동그랗게 놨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있을 벽돌 작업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쌓기 전에 외부로 나가는 구멍들을 다 뚫어야 돼요. 이렇게. 안 그러면 벽돌을 타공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외부 마감 전에 이렇게 외부로 나가는 구멍들은 다 타공을 해 놓습니다. 얘는 이제 환기장치고요. 저기 보이는 거는 주방 후드, 저거는 주방 가스레인지, 가스 배관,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의 환풍기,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의 연도 배관, 얘는 보일러 가스 배관. 엄청 많습니다. 또 안쪽에 가시면 화장실 후드가 있고요. 또 오늘 전기팀이 먼저 오셔가지고 외부로 나가는 전기들을 다 뽑았습니다. 얘는 CCTV, 얘는 외부에 쓸 콘센트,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얘도 외부에 쓸 외부용 콘센트고요. 저기 보시면 현관 옆에 있는 것도 CCTV, 여기 또 보시면 외벽등 하나, CCTV 하나, 그리고 외벽등 하나. 그래서 이렇게 안에서 나가는 애들은 다 구멍을 뚫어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다 기밀 테이핑으로 구멍 옆을 막았습니다. 벽돌 조적하기 전에 하루 시간이 남는데 그때 이제 외부 것도 다 기밀 테이핑 처리를 합니다. 이거는 이제 환기장치용 덕트인데 아주 이 알루미늄으로 단단한 걸로 넣어주셨어요. PVC 아니고. 그래서 얘도 보시면은 약간 아래로 내려가게 이게 시공이 됩니다. 그래야 혹시라도 있을 결로나 결로수 같은 게 생기더라도 바깥으로 나오게끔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 로플렉스가 없으면 이렇게 기밀 작업을 대부분 하세요. 테이프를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이렇게 해도 뭐 문제는 없습니다. 네, 잘 잡히는데 좀 더 깔끔하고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저런 로플렉스라는 자재를 쓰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게 잘 붙어서 이게 이렇게 네, 1층 화장실 건데요. 얘도 보시면은 약간 내려오게 지금 고정이 돼 있습니다. 6월이 됐는데요. 날이 뜨거워지면 단열을 잘 한 보람을 느끼는 계절입니다. 5월까지는 실내랑 실외 차이가 별로 안 느껴지는데 6월부터 여름이 되고 나면 실내가 확 시원한 게 느껴져요. 건물에 들어오면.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그런 거 느끼면서 아, 단열이 잘 됐구나 체감할 수 있습니다.
지금 목수팀이 고정하고 있는 건 벽돌용 내진 철물입니다. 벽돌이 쏟아지지 않도록 벽에 고정시켜주는 철물인데요. 이렇게 벽돌 사이에 강선이 물려서 땅이 흔들려도 벽돌이 구조체에 견고하게 잡혀있도록 해주는 부속입니다. 크기도 작고 가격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지만 손이 많이 가는 만큼 인건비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아예 안 넣거나 벽돌 쌓다가 아무데나 중간중간 생각날 때마다 붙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붙이는 간격도 60cm로 가능하면 골조 스터드에 잡히도록 고정해야 합니다. 저희는 조적팀 분들이 조적에만 신경 쓰실 수 있도록 목수팀에서 미리 규정에 맞춰서 다 박아 놓았어요. 저 부속이 생략되면 지진 날 때 이렇게 됩니다.
얘네는 창문이랑 개구부 하부에 들어갈 후레싱입니다. 이제 후레싱은 이렇게 물이 타지 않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렇게 금속 소재로 만들기도 하고 후레싱 테이프로 붙이기도 합니다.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데 그 흐를 때 위에 게 아래 거를 덮어서 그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끔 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저기 보시면 창문 있잖아요. 창문의 하부에 이렇게 들어가서 창문에 떨어진 물이 이 벽으로 스며들지 않고 밖으로 나와서 외부로 떨어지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창문 사이즈별로 다 제작이 되어 있고요. 얘는 이제 물에 부식이 되지 않는 스테인레스나 알루미늄, 징크 같은 그런 소재로 접어서 저희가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얘네들은 이제 딱 보시면은 같은 사이즈가 여러 개 있죠. 그래서 작은 창문들용으로 여러 개가 있고요. 긴 창문들 걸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자리 갖다 놓으면서 같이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피스로 고정이 되고, 이 안에는 지금 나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나무에 튼튼하게 고정이 됐고, 보시면 각도도 이렇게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서 물이 이렇게 흘러 내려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깊이는 지금 이제 그 벽돌이 쌓이는 그 두께만큼 잡혀 있고요. 이 후레싱은 이 창 폭보다 조금 넓어야 되거든요. 지금 창 틀이 딱 만나는 부분을 표시해주고 이만큼은 바깥쪽으로 더 여유 있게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을 여기에 딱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양옆에 똑같이 3cm씩 그 날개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야 물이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수평이 잘 맞아 있습니다. 그래서 옆을 보면은 전체 길이는 16cm예요. 그 벽돌이 나오는 길이는 12cm까지 지금 저희가 나오는 걸로 했거든요. 12cm 조금 아마 넘을 텐데, 그러면은 이게 한 여기 벽돌이 한 요 정도에서 끝납니다. 그러면은 요만큼은 벽에서 떠 있는 거죠. 그래야 물이 벽돌에 흐르지 않고 뚝 아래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집 지으시려고 알아보시면서 주변에 집들이 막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텐데요. 그러다 보면은 어떤 집들은 막 울고 있는 집들이 있어요. 보통 이렇게 창문 옆에서 이렇게 울거나 지붕 위에 그 후레싱에서 벽을 타고 쭉 먼지 쌓인 물들이 흘러가지고 울고 있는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후레싱 처리가 좀 잘 안 됐을 경우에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물이 속으로 들어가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또 이제 벽을 타고 흘러서 오염되면은 그걸 또 매번 닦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일이 없도록 후레싱을 필요한 곳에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얘는 또 약간 힘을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스테인리스로 좀 두껍게 했어요.
이렇게 눈물 자국이 생기면 외벽을 청소하는데도 유지 보수 비용이 들지만 장기적으로 이어지면 벽체 내부로 물이 스며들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사진 한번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시커먼 부분은 지붕에 후레싱이 없고요. 왼쪽은 후레싱이 있습니다. 같은 건물인데도 한쪽은 완전 폐허가 됐고 한쪽은 그래도 깔끔하게 되어 있죠. 또 자세히 보시면 오른쪽 부분만 창문들이 다 새 창으로 샤시를 교체한 걸 보실 수 있어요. 지붕에 후레싱이 없기 때문에 그쪽으로 계속 물이 벽을 타고 흐르니까 집안 창문 창틈 사이로 물이 계속 들어왔던 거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저 후레싱 하나 있고 없고에 따라서 외벽 오염도 마찬가지지만 집에 누수가 생기는 것까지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다 했습니다. flashing이 예쁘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문 아래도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문을 고정하고 있어가지고 문은 조금 이따가 하겠습니다. 문 아래도 똑같이 턱이 들어갑니다. 긴 세로 창에도 됐고 저 위에 창도 됐고 여기 주방창하고 저 위에 소방창도 다 했고 여기 넓은 거 이제 하면 됩니다.